음. be하고 아이고 be하고 동사에다 ing가 있는데 앞에가 주어가 나오고 얘를 진행형이라고 부른다는 거고, 해석을 하면 뭐뭐는 에, 뭐뭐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다. 음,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한다는 거죠. 지금 괄호친 부분은 얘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be하고 뭐 나와요? 어, 브이이디지?
네.
음, 이거 수동태라며?
네.
여기는 목적어라고 써야 됩니다. 어. 근데 둘이 같은 거예요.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보어로 같은 거예요. 구조가. 뭐뭐는 예, 뭐뭐 되는 그러한 상태이다. 이렇게 되죠. 어. 그 다음에 현재 완료가 있는데 have, 브이디 이렇게 되잖아요. 앞에 주어 오죠?
네.
현재 완료야. 그러면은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뭐뭐는 에, 뭐뭐한 그런 상태를 가진다. 그래서 결국 뭐라고 하냐면 뭐뭐는 뭐뭐 했다가 돼요. 아니면 뭐뭐는 뭐뭐 해왔다가 되거든요. 뭐뭐 뭐 뭐뭐 해왔다. 근데 이거를 학생들이 엄청 이제 헷갈려들 하는데, 아니 솔직히 아니 난 내 입장에서는 이걸 <laughs> 이걸 헷갈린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왜냐면 진행형하고 수동태는 진짜 골백 번 나오거든요. 너무 많이 나오고, 아, 현재 완료 맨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음? 교통정리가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아, 보시면 요 비동사 이거 얘네가 시제를 결정한다고. 시제 결정 이렇게. 음. 근데 그러면 현재 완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뀌어요? 시제가 had 뭐 이런 식으로 바뀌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얘도 여기가 시제를 결정하게 되죠. 어.
그쵸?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 현재 분사라며.
네.
현재 분사. 여기가 지금 비동사잖아요.
네.
여기 브이디 이거 뭐라 부른다고?
과거분사.
과거 분사잖아요. 과거 분사인데 어, 아이씨, 위에 거랑 맞춰 쓸게요. 음, 이렇게 해서 과거 과거 분사인데 얘가 또 비동사잖아요.
네.
음. 아니 그러니까 구조가 똑같은 거라고. 여기 현재 분사가 왔냐, 과거 분사가 왔냐, 그런 점이 다른 거라고요. 그리고 현재 분사랑 진행형이랑 같은 거예요?
어, 네.
응? 현재 분사랑 진행형이랑 같아요?
네.
다르지.
아, 네.
내가 진행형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걸 진행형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아, 네.
수동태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거를 수동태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내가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요거, 요걸, 그죠? 얘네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같을 수가 없어요. 그지?
네.
어, 완전 다른 거야. 현재 분사, 에, 필기를 어떻게 할까? 음, 현재 분사랑, 그죠?
네.
지, 진행형 이거는 완전 다른 거고요. 과거 분사랑, 음? 수동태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진행형이 뭐냐? 요거를 통째로 진행형이라고 한다니까? 수동태가 뭐냐? 요걸 통째로 수동태라고 한다고.
음, 네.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저 현재 분사의 뜻에, 그죠? 얘가 뜻이 능동이다, 진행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과거 분사 같은 경우도 수동이다, 완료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우리 분사 수업 들었으면 뭐 당연히 아는 내용인데 <clears throat> 거기서의 이 진행형, 지, 요 진행이라는 표현하고 여기서 진행형이라는 거, 아, 물론 에, 이 현재 분사, 현재 분사의 진행의 의미를 가져다가 만든 게 맞아요. 이게 얘가 현재 분사잖아. 얘가 현재 분사잖아요.
네.
그러면은 얘를 쓸 때, 어, 얘가 현재 분사인데 현재 분사가 가지는 능동이다, 진행이다 할 때의 이 진행의 의미를 갖다가 여기다가 쓴 거 맞는데,
네.
그렇다고 해서 둘이 같은 건 아니라고 이게.
네.
같은 게 아니라고. 왜? 진행형! 그럴 때는 현재 분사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앞에 뭐도 있어야 돼.
네.
비동사도 있어야 되고 주어도 있어야 되거든.
주어도 있어요.
여기서도 지금 수동이다 완료다 하는데 과거분사 그게 이거잖아요.
네. 네.
그게 수동이나 완료의 뜻을 가진다는 거잖아요.
네.
물론 이제 우리가 수동의 뜻을 가져다가 여기다 쓴 거 맞아요. 그지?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수동태하고 수동하고 같은 게 아니라고. 이거는 분사를 설명하는 차원에서 얘기를 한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분사가 가지는 의미, 그걸 얘기하는 거고, 진행형, 그거는 이, 이러한 형태, 수동태라는 거는 태라는 그런 용어가 또 있어요. 능동태다, 수동태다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히 이거랑 반대가 뭐냐면, 이 수동태랑 반대되는 건 뭐냐면, 우리 보통 문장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죠. 이렇게.
네.
이거 능동태잖아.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냥 문장 그거예요. 이해돼?
네.
음. 형태상으로 반대되는 거는 이렇게 둘이서 형태상으로 반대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필기를 좀 이렇게 해야 되지.
네.
봐봐. 어, 형태상 반대되는 거 그렇게 되는 거고, 저 수동태하고 이 어떤 태라고 하는 기준, 수동태냐 능동태냐 하는 걸로 반대되는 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형태가 반대다. 그죠?
네.
요거는 태가 반대인 거죠. 태가. 태, 태가 반대다. 그죠? 태. 됐죠?
네.
음. 뭐 이거 헷갈리면 안 되고 이렇게. 질문?
없어요.
음. 완전 다른 얘기라고. 어, 아이씨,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색깔을 다시 한번. 에이, 에이. 태가 반대. 여기만 바꿀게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음, 또 뭔 얘기하려고 그랬지? 어, 이거 과거분사죠.
네.
이거 과거분사죠.
네.
이거 다 분사야 이거. 어. 근데 동일하게 과거분사지만 be가 왔냐, have가 왔냐.
어,
음. 동일하게 be동사지만 현재 분사가 왔느냐, 과거 분사가 왔느냐. 뭐 그런 차이인 거죠. 음. 이거 혼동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됐죠?
네.
이거를 헷갈리면 이제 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를 헷갈리면 공부 안 했네? 이렇게 생각해. 어, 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안 했네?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 어, 아니면은 더 심한 경우에는 어, 지적 능력을 의심하게 돼요.
네.
요거를 모르면 나중에 막 고삼 되고 대학생 되고 하잖아.
네.
대학생이 돼가지고 어? 어디서 영어를 이제 뭐, 뭐 면접을 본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공무원 시험을 보신다거나 뭘 하든지 할 때 어, 진행형이 뭐고 수동태가 뭐고 현재 분사가 뭐고 과거 분사가 뭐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어, 혼동하는 모습이 만약에 상대방한테 비춰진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되게 어, 좀 마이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어, 반드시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음. 우리 왜 그 주변에 보면 예, 그 그거 알아요? 일 박 이 일 아니, 러닝맨 알아요?
네.
거기서 뭐라 그러지? 깡깡이들.
아, 네, 맞아요.
깡깡이들이라 깡깡이들.
네.
그게 예능으로 볼 때는 웃기는데 현실 세계에서 깡깡이가 되면 안 되거든요. 어. 자, 그래서 자, 어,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married woman이죠.
네.
과거 분사죠.
네.
그냥 과거 분사야. 얘는 무슨 수동태나 그런 게 아니고 물론 수동의 의미로 쓰였지만은 수동태가 아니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음, 잠깐만. 수동태 맞 수동의 의미로 쓴 거 맞아요? married 결혼
결혼,
결혼된 뭐 아니면 뭐 완료로 하면 결혼한 어, 그렇게 되죠.
결혼, 네.